나오는 물약 그것만 차이 있지 않나요? 그리고 그, 아, 잠시만. 그 거대와 끝까지, 아, 잠시만. 아, 헷갈려. 아, 잠깐만. 집중할래. 아, 오케이. 집중할래. 약간 첩보탐, 첩보탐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저 뒤에 막변 거리 지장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치어, 치어 왜 이렇게, 아, 나, 아, 통과를 왜 이렇게 못하냐? 치어 너무 편안한데? 어떡하죠? 치, 치어 너무 일 잘하고 있는데요? 오, 아, 점수가 안 좋다. 그리고 치어, 아, 치어 진짜 정신 차렸네. 세레, 세레 좀 반만 닮아줄래? 그쵸. 거리도 다르고 패 타이밍도 다르고, 네. 그쵸. 오케이. 앞으로 나가는데 물약이 보일 때 점프해야 돼. 오케이. 아, 근데 점수 왜 이래?
아이도 가세요? 아, 아이는 진짜 타이밍 진짜 달라져서 못하겠던데. 아, 아이는 좀 못하겠어요. 야, 이거 바로 끊기는 거 맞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행이다. 점수 돌아왔네? 역시 보타문빨. 이제 잘하면 돼요. 이제 시작이야. 아, 물약. 회원님 어서오세요. 아, 물약. 자, 집중. 채팅창을 꺼야겠다. 지-, 집중할게요. 집중, 집중. 아, 뭐야, 점수. 아, 이렇게 아까 좋았던 게 아니니까 보통이네요, 보통. 안 돼. 타이밍이 아까랑 다르죠? 저, 아, 아, 와, 나 낙사할 뻔했다. 아, 아우, 심쿵, 심쿵. 자, N 아니면 E 중에 하나. 와, 왜 이렇게 타이밍 차이 장난 아니다. 아, 애매한 점수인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뭐야, 똑같, <laughs> 타이밍 똑같이 했네. 아, 한 보탐 진입 오천이백 초반 나올 것 같아요. 오천이백 초반. 이 좋아. 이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요정? 잠시만. 요정이 뜬다고? 아, 아, 아. 아, 아, 장애물 한두 개 손해봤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 양호하다. 오케이, 오케이. 셀에 이 정도면 양호하지. 아이, 좋아, 좋아. 이번에도 체력 많다. 아, 아, 까비. 아우, 다, 아, 어, 씨. 아, 뭐야. 아, 빨리 끝났네. 아, 점수 맞네. 나 오천이백 초반 나오, 아, 중반 나올 것 같은데요? 아이고. 오케이, 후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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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좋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쁘지 않구만.
오케이. 아, 약간은 무리했는데 다행이네. 안 부딪혔네요. 봐요, 봐요, 봐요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잠시만. 어우, 집중력, 집중력 키워. 야, 마지막, 마지막. 아, 아, 아니. 아, 근데 점수가 좋아서, 점수가 좋아서 아직 모른다. 끝변하면 잘하면 되겠는데? 아, 좀 무리 좀 할게요. 약간 팬케에서 손해보는 점수가 있어서. 아, 너무 빠르다. 음, 근데 점수가 진짜 너무 좋았다. 끝날 때. 무리하면서 한번 해보자. 와우. 거리 차이가 좀 많이 나네. 아, 세레 잘 떠주겠지? 세레야? 에이, 세레 뭐 믿고 있어요, 저. 세레는 워낙 잘 떠주니까. 야, <gasps> 잠시만. 야, 이거 진짜 치어만 뜨면 된다, 치어만 뜨면. 아, 진짜 세레 이제 더 이상, 어, 기대하면, 아, 기대하면 이래. 더, 이렇게 더 좋은 판이 없어요. 이 판 잡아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잠시만. 아, 아, 설마? 아, 될, 될 수 있을까? 되, 되나?
어, 놀래라. 와, <laughs> 놀래라. 아, 아, 아. 아, 까비. 야, 된다, 이거. 아, 아닌가? 야, 됐다. 잠시만. 오, 됐다. 잠깐만. 됐는데? 됐는데? 와, 잠깐만. 와, 드디어. 와, 드디어. 와, 근데 진짜. 와. 와, 선달. 아까 마지막에. 와. 와, 진짜 찍었다, 이제. 아. 와. 어, 야, 선달 잘했으면 그 선달 점수 어마어마하잖아요. 진짜 일 점 삼이도 됐었겠다. 와. 아, 아무튼, 야, 이렇게 정말, 아, 보여줬네요. 아, 저 시간이 많이 지나서 텐션이 낮아져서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, 어, 이걸 찍네요. 와, 아, 다행이다. 이거, 그, 편집해서 올려야죠. 와.